여러분은 블랙숄즈 가격 모형에 대해서 아시나요? 네, 이번에는 비트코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소식입니다. 2019년이 가고 하얀 쥐띠의 해인 경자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새롭게 인사드리는 여러분의 비트지니 김영진입니다. 소원을 들어주는 램프 속 지니처럼 앞으로 이 화면 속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비트코인 정보를 전해드리는 지니가 되어드릴게요. 채널 비트야가자는 전 세계 글로벌 상위 거래소들의 비트코인 가격을 비교하고 그 편차를 수치화해서 전해드리는 신개념 비트코인 시세 중계 방송입니다. 저희 채널과 앞으로 함께 하시면요, 전 세계 상위 거래소들의 실시간 비트코인 시황과 더불어 따끈따끈한 최신 뉴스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코인마켓캡에서 제공하는 암호자산 시가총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19년 12월 28일 16시 기준 암호자산 시가총액은 224조 7천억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dominance는 154조 원으로 전체 마켓의 68.6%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 세계 상위 거래소들의 현재 시간 비트코인 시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업빗의 비트코인 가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2월 28일 16시 기준 업빗의 비트코인 가격은요, 7,520달러로 8개 상위 거래소들 중 가장 높은 시세를 보이고 있고요. 바이낸스는 7,301달러를 기록해 현재 상위 거래소들 중 가장 낮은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상 전 세계 상위 거래소들의 평균 비트코인 가격은 7,333.8달러이며 각 거래소 간 가격 편차는 0.009%부터 2.98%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그 편차를 한화로 환산하면 약 3,481원에서 25만 2,989원입니다. 네, 다음은 비트야가자에서 전해드리는 비트코인 핫뉴스 시간입니다. 26일 코인텔레그래프 보도에 따르면 전 세계 상위 거래소인 OKEX는 BTC 옵션 거래는 매일 비트코인으로 결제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여기서 잠깐! 옵션 계약은 자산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는데 hedging 수단을 제공하는 인기 높은 파생 상품으로서 이는 권리 행사 가격으로 매입인 콜옵션하거나 매각인 풋옵션할 수 있는 권리를 살 기회를 제공해주고요. 이 권리 행사 가격은 계약의 만기 시점 또는 그 전에 결정됩니다. 네, OKEX 설명에 따르면 이 새로운 비트코인 옵션 계약은 블랙숄즈 가격 모형에 근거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블랙숄즈 가격 모형에 대해서 아시나요? 이 모형은 1970년대 초부터 전통적 자산에 대한 옵션의 가격 책정 모형의 기본이 되고 있는 가치평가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네, 이 계약은 실시간 데이터를 이용하며 이 플랫폼의 거래 인프라를 전면 개선하는 방안의 일환으로 도입되는 것이라고 하네요. 네, 한편 CME그룹의 주식지수 및 대안투자상품 담당 글로벌 책임자인 팀 맥코트는 투자자들에게 1대1 노출을 하도록 하는 선물과는 달리 옵션은 기저가격의 단 몇 퍼센트에 달하는 비용으로 가격이 떨어지거나 오를 경우에는 자산 보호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OKX는 테더 스테이블 코인과 연계된 비트코인 선물 계약을 내놓았는데요. 추후에 이 밖에도 이오스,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리플, 트론 등 다른 암호화폐 자산들에 대해서도 유사한 계약을 제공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는 비트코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소식입니다. 네, 보안업체 맥아피의 창립자인 존 맥아피가 2020년 비트코인 가격이 100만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2100만 개의 비트코인 중 향후 120년 동안 채굴할 수 있는 비트코인이 315만 개밖에 되지 않는다며 이 희소성을 이유로 내년도 비트코인 가격 전망을 이전에 50만 달러인 두 배인 100만 달러로 예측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강세론자 존 맥아피의 전망대로 내년 비트코인 가격이 100만 달러를 부디 넘겼으면 좋겠네요. 네, 이상으로 글로벌 거래소들의 실시간 비트코인 시황과 핫뉴스를 전해드리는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2019년이 가고 하얀 쥐띠의 해인 경자년이 다가왔습니다. 경자년은 번성과 번영의 해라고 하는데요. 새해에는 번성과 번영의 해가 될 수 있도록 계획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열심히 수고하신 여러분 모두 편안한 밤 보내세요. 이상으로 비트야가자의 여러분들의 찐이 김명진이었습니다.